아이고, 넘어갈게. 6-2번 보니까 다음 로그 부등식을 풀어라. 어차피 로그는 누구부터 따지고 생각한다?
위쪽 무조건
오케이. x의 제곱 마이너스 19이 양수일 거고 x 마이너스 5가 양수일 거고 밑에는 0.5라는 거는 어차피 양수인 거 아니까 따지지 않아도 되겠네. 얘가 0이 아니라는 것도 다들 아는 사실이니까 따지지 않아도 되겠네. 얘들 열심히 푼 거는 내가 생각해도 될까? x는 5보다 크네. 인정하심? 따라서 로그 0.5 x의 제곱 마이너스 19 0 x 마이너스 5 어떻게 처리해?
네?
응? x 마이너스 5 어떻게 처리해?
그 아래 분모.
부등호 방향 맞냐 근데? 분모로 보내기 싫으니까 나 여기다 보낼게 그냥. 이게 낫지 않을까? 뭘 안다고 또 의미야 씨.
아니 그냥 음이래.
됐냐? 그러니 0.5가 빵 있고 x의 제곱 마이너스 19이 있고 0.5가 빵 있고 5 x 마이너스 5가 있는데 부등호 방향은 어떻게 될 것인가?
바뀌어요.
그대로.
왜 바뀌는지 알고 있죠 다들? 됐어요? X의 제곱 마이너스 19개가 5x 마이너스 5 됐니?
네.
일단 x의 제곱 마이너스 5개의 x 마이너스 플러스 25개 했더니 6 샤샤샥.
X가
따라서 x는
0보다 크다.
이게 끝이야.
아니요.
그치? 아, 주의하세요. 우리가 세운 조건들이란 게 있어요. 최종답은 뭐라고 써야 돼요?
X는 5보다 크다.
내가 수식 안 그려도 되지?
네.
따라서 x는 5보다 크다라고 정리해 줄 거야. 인정하심?
맞아요.
정리하시고 정신 바짝 차리라고. 시작해도 되죠?
왜 이렇게 어정쩡하게 생겼어?
해볼게. 얘도 뭐부터 따지고?
진수 조건.
그러면 최종적으로 누구는 x는 누구보다 크다?
0보다 크다.
뭐 이거는 이제 다 알죠. 그리고 그냥 천천히 할게. 아까 현아가 표정이 안 좋아지더라고.
저런.
현아야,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 2를 양변에 내가 곱했어. 했어? 했어? 어. 그럼 얘는 위로 쳐 올라가겠지. x-3의 제곱이 되겠고 얘는 x-1이 되겠지. 부등 방향은
그대로.
왜 그대로일까, 현아야?
빛이 사라지니까.
네가 현아야?
1보다 크니까. 아하. 유학 왔어? X의 제곱 마이너스 6개, 7개죠?
7x 7x 18
7개 x 플러스 9 플러스 10 땅땅땅.
X 25.
따라서
X는 5보다 작고
5보다 크고 2보다 크다.
x는 2보다 작고 x는 5보다 크고 당신과 당신을 땅에서 최종적인 답은 누가 돼야 돼요?
5보다 크다.
X는 2보다
5보다 크다.
x는 누구보다 크고요?
3보다 5보다 크다.
누구보다? 5보다 크다가 돼야 되지 않나요?
맞아요.
어, 공교롭게도 위아래 답이 같네. 다음. 야, 이거 어떻게 하냐?
몰라.
일단 뭐 정석적인 풀이는 누구부터 하시고, x는 절대 1이 아닐 거고 3x-2는 뭐보다?
X 제곱 아
0보다 크다.
0보다 크다.
됐어요?
맞아.
따라서 여기서 x가 지금 누구보다 큰 거니?
3분의 2.
그러면 얘는 여기가 3분의 2가 존재하면은 이 어딘가에 1이라는 게 존재하니까 구간의 분리가 이렇게 있겠네.
맞아.
따라서 3분의 2 x1 x는 1보다 크다라고 써주고 됐어요.
맞아.
저 상태에서는요, 잘 봐야 돼요. 여기에서요 x의 제곱이라고 써야겠죠. 그래야 뭔가 계산이 편리하겠지. 그런데 그놈의 x라는 게 있잖아. x라는 게 구간이 두 개야. 즉 하나는 0과 1 사이에 있는 아이가 하나 있고 하나는 누구보다 1보다 큰 게 있어. 그러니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3분의 2에서 너와 너 사이에 있을 때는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될 거니까?
반대로 바뀌어요.
반대로.
바뀌어야 될 거니까 3x-2는 이런 식으로 풀어달라는 뜻인 것 같아. 내 말 이해됐니?
네.
따라서 이때는 x는 너와 너가 나왔어. 그러니 최종적으로 종합해서 이때는 해가 뭐가 나와야 돼?
X는
모르냐?
3분의 2보다 크고 1보다 작아.
<laughs> 나 이거 부등식 안 그릴게. 귀찮아.
네.
안 보이면 그려 그냥 한번. 알겠어? 두 번째, 이번엔 어떤 케이스? 이 케이스에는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 안 바뀐다?
1보다 큰 그대로 간다.
안 바뀐다. X의 제곱 마이너스 3개의 x 플러스 2 따다당땅땅 따라서 1에서 x는 2까지 슉 해가지고 슉 했더니 해가 뭐가 나왔어?
1에서 2.
1에서
따라서 1에서 x는 2까지 해가 이렇게 두 가지 구간으로 나올 것이다. 주의하시라고 했어. 시작할게요. 요거 풀러요. 요거 풀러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아요. 로그 2의 x는 이렇게 쓴다는 것까지는 알 것 같거든. 됐어? 뭐가 하나 빠진 것 같은데 뭐 하나 빠졌을까?
뭐, 네?
뭐 하나 빠졌어. 내가 뭐 하나 빠뜨렸다.
진수 조건.
아, 그렇지. 요 i는 이 로그 밑이 3인 로그의 진수잖아. 아, 진수니까 뭐부터 커야 돼?
로그 2에 에?
진수는 누구보다 커야 돼?
0보다 커야
그래, 그럼 여기다 이렇게 쓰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면 자, x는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뀌겠죠? 다시 봐. 여기는 뭐라고 써야 돼?
9.
응?
아.
8.
아, 8. 아니, 잠시만.
됐어요?
네.
<laughs> 여기는요?
1.
1.
0이야 1이야?
1.
하연아 0이야 1이야?
그렇지.
자, 이거 없다고 쌩까고 문제 풀면은 다 틀려요.
네.
알겠어요? 네, 필기해놓고.
아, 끝이에요?
끝이에요.
아, 딴 거 다
뭘 봐?
이제 보경아.
공부한 네. 거. 아.
간다. 첫 번째, 로그 3의 x가 더블 4 로그 3의 x 숑 숑 숑 정 보기 불편하면 t제곱 마이너스 4t라고 쓸게. 됐어? 이제 좀 잘 보여? 보경이? <laughs> 진짜 표정 너무 킹받는다.
킹받아요?
어?
엥?
제가요?
네 표정이요.
아,
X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1에서부터 81까지.
1부터 81.
됐을까?
와.
두 번째 거. 어? 뭐 해야 된다 그러니?
로그를 취한다.
로그 숑숑 로그 밑이 얼마짜리 취하라고 써져 있어?
2.
왜 2를 취한지 다 찾았죠?
맞아.
숑숑 따따따따따따 됐나?
나.
요 앞에 이 아저씨는 이렇게, 얘는 3 플러스 2 로그 x 로그
제곱.
빼보기 및 2.
자, 글씨
치환하면 안 돼요?
치환하라고?
네.
귀찮은데? X는 어디서부터예요?
2분의 1.
그리고 어디까지예요?
8.
8. 와우.
와우.
나가. 레디? 4번 보니까 이차함수가 있어요. 중실허 가진다고 해요. 아, 그럼 뭐 얘는 뭐부터 써야 돼?
판별식.
그렇지. 중근, 실근, 허근 판별하라고 하는 거는 판별식 쓰라는 이야기지.
네.
일단 써보자.
로그 A.
됐나? 그래서 첫 번째 0이 된다면 이건가?
네.
됐어요?
네.
그러니 a는 10분의 1이시거나 a는 100이거나.
100?
두 번째는 중근만 찾으라는 건 아니지.
실근
실근이면 어떻게 해야 돼?
그 0보다 크거나 같다.
0보다 크거나 같다 들어가야 돼. 같다 빼면 안 돼 절대. 너 착각하고 있어. 알겠니?
네.
그러면 로그 a는 이거, 그리고 로그 a는 이거 가 맞을까 얘들아?
네?
맞을까 얘들아? 맞을까 얘들아?
A는 0보다 크다.
아, 0, 0,
그렇지. 여기에서 이게 와야 돼. 언제나 빠뜨리는 거 누구?
0.
아니 무슨 조건 때?
인수 조건.
그렇지.
인수조건.
됐어? 그리고 여기는?
10분의 1.
그렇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거 풀고 이렇게 푼다 애들. 이렇게 풀면 틀린 거야. 아시겠어?
네.
허근 둬야 되냐?
네.
네.
정아야 미안한데 여기다 쓸게.
네.
뭐 반대로 뒤집으면 되니까. 로그 A가 누구?
마이너스 1.
여기. 따라서 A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100.
2번 넘어가자. 두 근이 모두 음수가 된대요. 두 근이 모두 음수가 된다고 했으면 판별식은 이런 이야기일 거고. 됐어?
네.
두 근이 모두 음수가 되는데 왜 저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나와도 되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에서 쇼로롱 이렇게 해도 되는 거 아닌가?
맞아요.
네.
그치? 그러면 쟤는 이거 컨닝할게. 여기 있잖아. 해도 되지?
네.
네.
또한 두 근의 합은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가 돼야 되니?
음수.
그렇지. 그러니 근과 계수의 관계를 딱 보니까 저기는 뭐라고 써져 있나?
로그 A가 0보다
2 로그 a가
0보다 작다.
0보다 작다.
0보다 작다. 로그 a가 0보다 작다.
0보다 작다.
a는 어떻게 써야 돼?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0보다 크고.
그리고 여기 반드시 쓰라고 방금 전에도 했다. 일부러 해. 재현아 저기 뒤통수 때려 쟤도.
아야.
두 근의 곱은?
0보다 크다.
0보다 크다.
그렇지. 그럼 얘는 뭐라고 써야 되니?
로그 A 더하기 2가
그렇지. 로그 a 플러스 2가
0보다 크다.
양수이다.
됐니? 로그 a는 누구보다?
마이너스 2.
자, a는 뭐라고 써야 돼?
A는
100분의 1.
이거 어렵냐?
100분의 100분의 1보다.
됐어요?
네.
이 나머지 세 개를 조합하시는 거는 여러분한테 맡길게요.
네.
이 정도야 안 해도 되지 이제. 초사야지 했을 거 아니야. 됐어? 결과는 뭐야? 결과는 이래. 세 번째. 뭐라 그러냐? Fx가 어떻게 되게? 이렇게 되게. 저 몇 차 함수?
2차 함수.
2차.
2차 함수면 얘가 붕 떠있으란 뜻이지.
네.
즉 이 녀석은 저 이야기는 판별식은 누구보다
판별식이 0보다 작다. 0보다 작다.
0보다 크다.
0보다 작을 것이며 최고차항의 계수를 A라고 하면 좀 그렇구나. 최고차항 계수가 언제나 양수꼬라지 찾으라는 뜻이지.
0보다 크다.
그러면 이거는 저기 앞에서 했던 거 이야기 그냥 가져도 될까?
네.
그렇죠. 됐어요?
네.
좋긴 하나봐. 레디. 상용로그 틱해요. 자, 도전해봅시다. 이 아저씨는 뭐라 그러냐? 인구가 증가할 거래.
Increase.
그래요. increase예요. 그러면 A 도시는 B 도시의 두 배가 있다라고 이야기했네.
맞아요.
여기까지 인정? 그 다음에 B가 A보다 많아지는 몇 년도가 궁금한 거야. 그 녀석을 난 잘 모르겠어. 됐니? 그러면 A 도시는 2A에다가 1.05가 N년, B 도시는 1.08이 N년이 지나가겠네. 그렇죠?
네.
그래 누가 더 많아져야 돼?
B.
B가 더 많아.
됐니?
네.
아이고 이거 아니야. <laughs> 됐어?
네.
이러고 나서 양변에 뭐 한대?
로그를
그렇지. N 로그 1.05 N 로그 1.08 N 로그 1.05가 아니라 로그 2 플러스 N 로그 1.05죠.
2가
됐어요? 됐나? 이건 오케이. 그 말은 N 로그 1.08 마이너스 로그 1.05 됐니? 쇽쇽 넘어가면서 따라따따 로그 2.
네.
이거 처리는 우리가 어떻게 한다더라?
나눠.
그렇지. 100분의 108은 2의 몇 제곱 곱하기 3의 몇 제곱?
아, 모르겠어요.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그렇죠. N은 100분의 105는 35 곱하기 얼마? 3이잖아.
7
3 곱하기 5 108이 아닌데?
그렇죠.
아, 미안해.
됐어요?
아,
뭐가?
아, 그러네.
72예요.
아, 그러네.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인가?
2 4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아니야?
미안해.
아니, 제곱이.
맞아?
제곱 맞아?
27 곱하기 4.
맞아요.
아, 이거 틀리겠어.
맞아요.
맞네. 어이씨.
아니야.
됐어요?
네.
그 말은 n 다시 로그 2, 2 로그 2, 3 로그 3 빼기 2 됐니? 하나씩 하나씩 하자. 마이너스 로그 3 플러스 로그 5 플러스 로그 7 마이너스 2 됐니?
네.
다시 n 곱하기 사라졌어. 2 로그 2 n은 또 뭐야?
1 플러스 로그 1 마이너스 로그 2.
1 마이너스 로그 2. 되나? 원래 누가 있었어? 로그 5가 있었어. 됐니?
네.
이해 안 되시면 혹시 있을까?
없어요.
그래서 2 로그 2 플러스 로그 2는 얼마고? 그렇지, 3 로그 2. 그 다음에 3 로그 3 마이너스 로그 3은 2 로그 3 마이너스 로그 7 마이너스 1을 계산해볼래? 써져 있는 거다. 됐어? 연산이 복잡해서 그래. 됐냐?
네.
열심히 계산했더니 재원아 뭐 나왔어?
아.
잘한다.
아.
N 곱하기 0.0121이야. 0.3010. 따라서 0.0121 이거 소수점 없애는 것도 알죠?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냥.
3.
뭐 나오냐면 24.8 점점점 나오고 누누이 말했잖아. 저거 나오면 문제 나오면 더 간단히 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항상. 됐니?
네.
따라서 몇 년도부터?
20.
몇 년도?
25.
25년 후부터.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만 할게요.